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칠십칠 쪽입니다. 삼십이 청원 행사. 청원 행사가 육조에게 물었다. 어떤 일에 힘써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대는 진작부터 무엇을 했었는가? 성스러운 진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무슨 계급에 떨어졌던 일이 있는가? 성스러운 진리도 하지 않았거늘 무슨 계급이 있겠습니까? 음. 청원행사는 당나라 때 스님입니다. 어, 청원이라는 산에 머물렀기 때문에 청원행사다. 이렇게 남악회양도 남악이라는 산에 머물렀기 때문에 남악회양이다. 그래서 옛날 큰 스님들은 이 산 이름을 따서 주로 오래 주석한 산 이름을 따서 어, 이름을 불렀어요. 왜냐하면 비슷한 이름이 많기 때문에 또 법명, 스님들의 이름이 비슷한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구별을 해주려면 이제 어느 산에 있던 어느 스님 이러면 훨씬 구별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예. 월호 스님도 어, 저기 이천도량이 우리 와룡산이죠. 그럼 예를 들면 이제 와룡 월호 하거나 아니면 서울의 남산이 목멱산이에요. 목멱 월호 뭐 이렇게 하면은 다른 데 사는 월호 스님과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원행사라는 스님이 육조 혜능 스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육조 혜능 스님에게 질문을 했어요. 어떤 일에 힘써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계급이라는 것은 차별, 분별, 어떤 구분 이런 거죠. 분별심을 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웃기는 질문이죠. 왜? 벌써 분별심을 냈잖아요. <laughs> 어떤 일에 힘써야 분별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것 자체가 이미 분별심을 낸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 선사들은 대답을 좀 격하게 해주죠. 이놈아, 엉뚱한 소리 마라 하고 방맹이를 한 대 치든가, 어? 뭐 이런 걸 때리든가, 어? 소리를 와! 하고 확 질러버리든가 해서 분별심을 쉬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선사들이 막 호통을 치고 방망이로 치고 막 이런 것은 한 가지 목적이에요.
분별심을 쉬게 해주는 그런 방편입니다. 그게 바로. 질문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분별심으로 질문을 하거든요. 어떤 일에 힘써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이 자체가 벌써 분별이에요. 사실은 무사. 아무 일도 없어야 계급에 안 떨어져. 분별이 쉬는 거죠. 근데 어떤 일에 힘써야, 벌써 어떤 일에 힘쓴다 그러면 계급에 이미 떨어진 거예요. 분별심을 이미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육조 스님이, 육조 스님은 그래도 굉장히 고구정령하시다 할까요? 아주 이렇게 차분하게 잘 설해 주셨어요. 그래서 육조단경을 보면 육조 스님이 뭐 억 하고 소리를 지르거나 뭐 방망이로 때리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육조 스님은 굉장히 이렇게 차분하게 잘 설해 주셨어요. 그래서 육조단경이 좋은 거예요. 그대는 진작부터 무엇을 했었는가 하고 이제 되묻죠. 그랬더니 성스러운 진리, 성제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성제. 성제 중에 성제는 사성제죠. 고집멸도. 그것조차도 내가 하지 않았다. 그러면 무슨 계급에 떨어졌던 일이 있는가? 성제도 하지 않았거늘 무슨 계급이 있겠습니까? 하고 와서 이제 대답을 했죠. 그러니까 이 청원행사 같은 경우는 음, 이미 어느 정도의 경지에 이르렀는데 여기 보면은 육조 스님을 한번 떠보려고 이런, 이런 말을 던진 것 같아요. <laughs> 어떤 일에 힘써야 계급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하고 어, 떠보듯이 얘기를 했고, 사성제도 사실은 없는 거죠. 우리 반야심경에 보면 나, 나오잖아요. 음, 무고집멸도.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벌써 고집멸도라는 것도 내가 있기 때문에 고집멸도가 있는 거고, 내가 없어지면은 고집멸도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고집멸도, 무안이비설신이 나오는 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경지는 뭐냐? 무고집멸도의 경지입니다. 행복하세요.